띵띵. 아까가 더 귀여웠는데. 아까 대각선으로 물었을 때가 더 귀여웠는데. 띵띵아, 대각선을 물어봐. 대각선 물어봐. 너 아까 맨 처음 봤을 때 제일 귀여웠다고. 대각선으로, 대각선으로. 대각선으로. <laughs> 야, 이거 대각선을 물어보라고. 자, 대각선, 띵띵. 대각선, 자, 대각선. 띵띵, 대각선. 대각선 물어봐, 대각선. 대각선에서 귀여웠어. 자, 대각선. 대각선으로 물라고. 왜 안 물어? 대각선. 띵띵. 띵띵이 대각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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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띵 대각선. 나가고 싶어서. 띵띵 대각선. 대각선, 대각선. 띵띵 대각선. 대각선을 물어봐, 대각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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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각선을 물어봐. 띵띵 대각선. <laughs> 야! 나가자고. 나가자. 귀여워. 웃는 모습 너무 귀엽다. 나갈까? <laughs> 띵띵 나가자. 가자. 나가자. 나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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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